고추와 배추 붕소결핍 문제 해결법을 알려드립니다. 붕사비료를 활용하여 작물의 건강을 되찾으세요. 붕사비료 10kg과 1kg 묶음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대유 입상 붕사비료 10kg. 붕소결핍으로 고생하는 작물의 활력을, 고추, 마늘 등 결실장애를 겪는 작물의 튼튼한 열매를 지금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효과, 합리적인 가격. 4위입니다. 김장, 이제 걱정 없어요. 1kg 김장 채소 전용 비료가 41% 할인된 7,600원에 붕소, 황, 부식산 영양으로 무와 배추를 건강하게 키우세요. 농약 걱정 없이 풍성한 수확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채소를 위한 특별한 선택. 붕사 1kg으로 튼튼한 뿌리와 잎을 키워보세요. 배추, 무 등 작물의 붕소 결핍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금 바로 4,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붕소 부족 걱정 싹. 대유 보락스 입상붕사 1kg으로 건강한 작물 키우세요. 붕소 비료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싱싱한 채소를 위한 최고의 선택. 붕소 결핍 걱정 없이 고추, 배추를 쑥쑥 키우세요. 50평 넉넉한 사용량, 62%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밑거름, 건도 붕사 비료로.